폴리실리콘 가격이 올랐다는 소식에 태양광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폴리실리콘 생산업체 OCI를 비롯해 한화케미칼, 웅진에너지 등 태양광주는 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태양광주가 상승한 것은 태양광 산업의 원재료인 폴리실리콘의 가격이 크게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어제 폴리실리콘의 킬로그램당 가격은 전주 대비 사 퍼센트 이상 오른 십육 점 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태양광주는 지난해 업황 악화에 따른 저조한 실적 탓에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태양광 업체의 최대 수요처인 유럽 경기가 침체에 빠지면서 수주 물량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중국 업체들이 태양광 산업에 뛰어들면서 심화된 경쟁도 업황을 악화시키는 데 한몫했습니다. 이후 태양광 관련주는 이달 중순 들어 미국에서 태양광 주택에 대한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모를 오는 이천십육 년까지 오십칠억 달러씩 늘린다는 소식에 반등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증권가에서는 태양광 업황이 하반기 들어 점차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상반기까지 폴리실리콘 가격이 안정되면서 재고 손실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하반기가 태양광 산업의 계절적 성수기란 점도 이 같은 전망에 힘을 더합니다. 뉴스토마토 이혜진입니다.